여러분, 공주 백제문화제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리포터 강진아입니다. 반짝입니다. 아, 이야. 각종 체험행사가 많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요. 우리 쌀. 어, let's go. 아, 우리 쌀로 만든, 아, 공주 쌀로 만든 떡이요?
예.
어허, 아산 쌀은 없어?
예?
우리는 아산 사람인데.
아사사라 수입을 못했어요.
예, 야, 목간 펴줘.
예.
어, 예, 목욕 좀 해요.
네?
목간 좀 해러 와. 응, 예. 아유, 이거 하나 맛, 맛보라 그런 거예요? 예.
주식하고요. 아니, 사람이 맺힌데 이거, 이것만 주고 가면 내려갈 때 가지.
아, 그래? 예, 다 줘, 줘. 야, 아가리 대, 야, 아가리 대. 아가리 대, 아가리 대. 아, 이게 저기, 아산 떡인데, 무슨 떡이에요, 이게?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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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것도 녹네, 콩떡이. 음. 야. 공주시 화이팅!
예?
공주시 만세! 어, 여기 출세한 사람이 많잖아. 박찬호도 있고. 화이팅! 아, 아산 출세한 사람 없어, 아산은. 예. 응, 공주가 낫네.
아, 말만 하지 마. 떡을 좀 사가요.
예, 돈 좀 써, 임마. 처먹지 말고, 자식아. 뭐, 이렇게 처먹니, 씨팔 두 개씩 처먹냐? 연병할 놈 저.
아산 사람은 안 그런데 왜 이래?
아유, 이 짠돌이야, 야, 놀부야, 놀부.
아, 그런 사람이 사세요.
알았어. 야, 돈 좀, 삼천 원만 빌려줘. <laughs> 야, 공주 아줌마들이 환장을 한다, 그냥. 아유, 공주는 외로워.
아유. 아산 아저씨가 환장하구만.
어, 예. 예? 외로워. 아, 내가 정신병자거든. 어제 병원에서 나왔어. 사 급이야. 응? 맛있다.
아, 그 자본력지만 떡도 안 샀는데 자꾸 말씀이야.
아, 그, 표를. 펴 주잖아, 펴요. 천오백 원씩 깎아줬잖아, 누나.
아이고, 가져가라고 망가.
아이고, 환장했네. 아이고, 할렐루야, 아멘. <laughs> 야, 뭘 또, 야. 아, 예, 아, 떡을 이렇게 만드는군요. 예. 야, 자, 차, 케이비에스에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연예인이죠. 어, 이게 무슨 떡이에요? 아하. 아, 꼭 절편이요? 콩, 송편을 이렇게 콩으로.
송편.
어, 어, 예. 내가 팔아줄게, 잠깐만. 좀 까불고. 이빨 좀 깐 다음에, 아유, 좀 촬영 좀 하고. 어, 삼천 원. 어, 아, 요렇게 만들, 야.
남자가 주방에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했지?
아, 괜찮아. 요리사는 다 남자야, 누나. 아유, 세상에. 남자가 요리사야, 거의. 여자는 요리사 아니야. 아이고, 호텔까지 다. 대학교 나왔어, 그래도. 삼청교육대 폭력과. <laughs> 야, 감사합니다. 예. 하나, 자, 우리 떡을, 마- 무슨 떡인데, 이름이 이게? 아, 송편을 이렇게 만들어요? 아, 주먹떡이요. 예.
다 글자를.
고- 생활 공주시 연합회 우리 어머니들 주먹떡 만들기 체험 현장입니다. 화이팅! 건강하시고요. 더 이뻐지세요. 오만이 판매요. 난 미륵이다. <laughs> 자, 리포터 반짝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우리 공전인들이 양반이네, 역서. 어, 예의가 발라요. 사랑합니다. 반짝반짝. <laughs> 자, 뮤직 스타트 큐. 좋았어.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잘했어요. 화이팅. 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예. 주먹떡 정말 좋아요. 예, 공주 백제문에다 오십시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요거 찍어가야지, 요거도, 요거도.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요거, 요걸 찍어, 이거.
요 앞에, 옆에, 옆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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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우리 쌀로, 예. 전통 떡입니다. 주먹떡. 예, 백제문화제로 오십시오. 사랑합니다. 네. 기다리고 계시오. 예.